귀여운 형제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배드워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러면 가볼까요? Go go! 자, 조금만 <laughs> 기다려 봅시다. 어, 음, 언제 될까, 언제 될까. 저도 사실 어, 배드워즈를 조금 더 연습해서 더 잘하는 배드워즈, 어, 아니지, 아니지. 어, 로블록스, 어, 유저가 되었어요. 어, 여전하군. 나가서 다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가자, 다시 들어가자, 다시 들어가자, 다. 아, 왜 이렇게. 으, 우, 이, 우. 음. 자, 어쨌든, 저, 여기 보이는 케이엠 일구영이 에이치 제이 분 있죠. 이, 이 친구는, 어, 제, 제, 어, 이, 이 게임을 알려준 고마운 친구니까, 그리고 그 친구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어, 쏘쏘한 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쨌든 배드워즈 다시 출발. 출발, 출발. 출, 아, 그리고 이 배드워즈랑 게임 하는 거는 이 주에 한, 한 번 금요일에 할 거니까, 어, 기대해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배드, 이 배드워즈 말고도, 어, 쿠키런 킹덤도 제가 잘, 많이 잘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어몽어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많은 게임들 좀, 어, 해줄, 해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뽀로로 친구들, 와, 뽀로로, 어쨌든 걔네들도, 어, 거의, 걔, 걔네들은 거의 뭐 메인 애들이니까 거의 뭐 매일 나올 거, 매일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나올 거예요. 어, 엄청 많이. 자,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조금만 더 기다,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음, 여기서 해야겠구만. 범인은 당신이야, 삐. 뭐야, 갑자기 코난? 나쁜 녀석, 용서하지! 아, 아니네. 음, 저는 튜토리얼 인간. Are you good? Okay, I'm good. 나는 역시 착하군. 그래가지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나는 착해 라고 말한 것 뿐이군. 하하하, 역시나 천재.
호호호, 빨리 좀 대라. 호호호. 뭐 Cost last round I carried uh, them no 어, 어. 누구? 나보고 누구라고 하는 거야? 나는 유명한진 않은 어쨌든 귀여운 형제라고 구독 부탁해. 어쨌든 여기에서 뭐, 뭐, 뭐야? 그거 공격해가 아니네. 자, 아이템 상점에서 자, 가죽 갑옷을 삽시다. 샀다. 어, 아, I'm not pro but I'm good. 어, 너는 잘하진 않지만 자, 어, 잘한, 뭐, 뭐 말이? 너는 잘하는 사람이지만 잘한다. 아니, 잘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잘한다라는 말인가? 어, 나쁜 사람이 나타난 거 가 아니네. 같은 노란색은 같은 친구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일단 음, 노란색이니까 우리 팀이 자, 이걸로 한번 이걸 막아줍시다. 혹시 침대를 부셔갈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래도 저도 배웠다고요. 하나, 둘, 셋, 넷. 어, 뭐지? 어, 갑자기 왜? 난 이렇게 보여? 이게 뭐지? 먹는 건가? 아니겠지. 어, 근데 뭘로 쓰는? 어, 어, 나쁜 사람! 공격! 어, 초록 나쁜 녀석 용서. 근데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음. 절대 오지 말라고. 여기는 우리 지역이니까. 어? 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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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여기도 내고 여기도 내고 여기도. 응? 왜 없어진 거지? 어쨌든 이렇게 놔두고 엄청난 자원이 여기 묻어있을 거란 말이지. 어, 역시. 어, 어? 기타 잘 치는 친구. 군요. 그럼 이거 근데 어떻게 대체 쓰는 걸까? 친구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니? 이게 대체 어떻게 쓰는 거냐고? 뭔가 나한테 레이저 쏜 것 같아. 어, 누가 온다! 야, 공격 준비! 이 녀석, 나쁜 녀석, 용서하지 않겠다! 뭐야 이거? 왜 공격이 안 들어가는 거지? 어, 너는 투명인간인 것인가? 투명인간 녀석, 용서하지 않겠어. 필살! 때려버리기가 아니고 뭐야? 어, 나 노란색인데? 이 친구 나쁜 애 아니야? 이 녀석 용서하지 않겠다. 응? I better not kill this team. 뭔 말이?
캐리하지 않겠다라는 말인가 혹시? 음, 그럼 그렇다고 놔두지만 되지 뭐. 음. 와하, 난 이제 철 가봅시다. <laughs> 음, 화살도 사야겠어요. 어, 더 빨라진 것 같아. 오, 티어 일이 됐네. 착한 친구군. 누구지? 사십 철회군요. 아, 철개군요. 음, 사십 철개. 그리고 여기서 삼십에서 이거를 상자 사, 사, 사. 됐군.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군요. 띵. 음. 오, 안 돼! 공격 준, 공격 준비. 발사! 아니. 자, 오이, 오이, 오이. 뭐지 이게? 나는 혹시 초록팀인가? 아닌데. 오, 오, 뭐지 이게? 당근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흠. 어, 어, 누구지 이 녀석은? 어, 네. 나의 아군이군. 아주 빠르군. 하하하. 치, 친구, 넌 역시 잘하는군. 와, 엄청 빨라졌어. 와, 이, 이 정도 속도면 어, 어, 철칼도 쉽게 얻을 수, 역시 기타 치는 친구. 음, 여기서 칠십 철개 사고. 아니, 뭔가 나한테 레이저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아. 음, 그리고, 음, 티엔티로 그냥 부셔버리고 싶기도 하지만 이 블럭을 많이 사야지 좋은 거래요. 어, 음, 블럭을 엄청나게 많이 사주겠어. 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한가로운데? 나도 싸움에 나가봐야겠어. 하하, 같이 싸우자. 어, 뭐지? Lucky or drop. 어, 떨어진대요. 엄청 많아졌지. 하하. 어, 떨어진다 위로. 떨어. 뭐가 떨어지? 음. 가, 곡괭이를 꼭 들고 다녀야겠어요. 엄청 많아진다. 와, 팔십이야. <gasps> 와, 대단하다. 이 정도로는 화살도 살 수 있겠다고요. 핫, 핫, 핫. I have three diamonds. 어, 그럼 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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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어, 어, 다이아몬드. 아니지. Lucky block. 우와! 이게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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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주라고? 후후후, 그건, 이건 내 거다. 하하하하. 받아라, 이야. 목표를 포착했다 하면서 이렇게 똥 쏘는 그런 형태, 형태의 무기인가 봐요. 삥! 하면서 우와 하면서 공격을 세게 주는 거. 어, 근데 어, 공격 준비! 공격? 어, 뭐지? 응? 근데 이거 또 어떻게 주는 거지? 음. 나는, 나는 이제 최강이다. 하하하하하. 이쪽으로 넘겨봐야겠군. 아, 아, 무서워. 안 돼. 어, 이게 생각보다 무섭거든요. 이 좋은 무기를 가졌는데도 안 되는군요. 저런, 역시 난 운이 좋다구. 이백이 넘었군. 그러면 뭘 살까? 음, 음, 근데 이게 좋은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Fireball. 어, 좋아 보이는데. 궁금해. 어, 왜 안 사지지? 렉인가? 음, 어쩔 수, 이럴 줄 알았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떻게 끄는 거지?